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사무엘상 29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위기에서 벗어난 다윗이라는 제목으로 다윗을 배척하는 블레셋에 관한 묵상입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다윗이 아기스에게 속임수로 연기할까요? 다윗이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아기스의 요청을 거절할 수도 없고 그 요청대로 블레셋과 한편이 돼서 이스라엘을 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블레셋으로 피한 결과죠. 2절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방백들은 히브리 사람인 이 다윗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기스가 대변자가 돼서 다윗을 옹호했어요. 이것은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려는 뜻을 이루시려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보호하신 것으로 볼 수 있겠어요. 따라서 성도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뜻을 구해야 돼요. 아기스는 다윗의 거짓 충성에 온통 마음이 빼앗겼어요. 반면 블레셋 방백들은 다윗의 그 화려한 명성에, 과거 명성에 사로잡혀 있죠. 그래서 그들은 다윗을 변론하기도 하고 배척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자신들 때문에 다윗이 위기에서 구원받게 되는 줄은 모르죠. 블레셋 사람들의 어리석음과 다윗의 속임수 같은 악함조차도 하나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은 옳고 그름을 뛰어넘는 최고의 가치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아기스의 방백들을 속이기 위해 완벽하게 연기합니다. 이 무서운 속임수에 넘어간 아기스가 다윗을 더 신뢰하게 되는 것이죠. 9절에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러니까 이 사건은 정치판의 살벌한 실상을 보여주는 일이기도 하지만 구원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라는 그 진리를 알려주는 거예요. 거짓말도 완벽히 잘하는 악한 다윗이라도 구원하시고 나아가 그를 통해 나라를 세우시는 하나님만이 거룩하고 위대하십니다. 따라서 내가 믿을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최근에 나 때문에 일어난 것 같은 대립이나 갈등이 있습니까? 요즘 내가 누군가를 거짓말로 속이는 일은 없습니까? 오늘의 원포인트, 속임수를 버리고 복음의 진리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어떤 상황 속에서 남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려는 것이 아니라 진실로 나아가야죠. 그래야 구원의 은혜가 있어요. 하루도 거짓과 속임수는 버리고 복음의 진리만을 말하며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삶의 어느 순간에서도 거짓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그리고 사람 앞에도 진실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속임수를 말하지 않고 오직 복음의 진리를 말하며 하나님의 그 구원 역사를 이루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